국가 반도체 핵심 기술 유출 방지를 위한 매그나칩 반도체의 중국 자본 매각을 막아주십시오. 청와대 국민청원에 우리나라의 기업에 대한 중국으로의 기술 유출을 우려해 우리 국민이 올린 청원글입니다. 국민청원에 언급된 매그나칩 반도체는 세계 7위 반도체 제조기업이며 우리나라에서는 삼성전자 다음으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또한 매그나칩 반도체는 디스플레이 화소 조절 역할을 하는 OLED 구동칩으로 스마트폰 시장뿐만 아니라 자동차 시장에도 선두를 달리고 있고, 현재 거의 모든 디스플레이 패널이 OLED로 바뀌고 있는 만큼 전도유망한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런 엄청난 기업이 중국계 사모펀드인 와이즈로드 캐피털로의 매각을 매그나칩 반도체 이사회에서 결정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민심을 의식이라도 한 듯 와이즈로드 캐피털은 매그나칩을 매입한 이후에도 기존 사업을 그대로 유지해 나가기로 하고 국내 임직원과 사업장에도 변화가 없다며 고용 승계를 약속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은 들고 일어서서 중국으로의 우리나라 기업 매각을 반대하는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유는 매그나칩 반도체가 보유 중인 OLED 구동칩의 핵심 기술을 중국으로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OLED 구동칩의 핵심 기술 유출을 막기 위해 산업통상자원부와 국가정보원이 OLED 구동칩의 핵심 기술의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우리 정부가 OLED 구동칩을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하면 기업을 해외로 매각할 때 정부의 허가가 필요한데요. 우리 국민과 정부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바로 중국의 과거 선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우리나라의 기업을 매입하면 협상 당시에는 엄청난 포부를 밝히며 끝없는 지원을 약속하기 바쁜데요. 하지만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이랑 나올 때 마음이 다릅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20년 전 하이디스 사태를 들 수 있습니다. 하이디스는 과거 하이닉스 반도체의 LCD 사업부에서 분사됐다가 2002년 중국의 브라운관 제조업체인 BOE에 매각됐습니다. 당시 업계에서 세계적인 수준으로 평가받던 하이디스의 LCD 기술이 중국에 유출될 것이라는 우려가 컸지만 자금난에 시달리던 하이디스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BOE가 하이디스를 인수하던 당시 BOE 왕동성 회장은 하이디스 인수는 좋은 선택이었다. 한중협력의 교두보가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또한 왕 회장은 제품 구조 전환이 완료되면 한국에서 발생하는 이익은 한국에 재투자해 사업 규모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자금난을 해결해주는 것은 물론 양국 외교를 위해서라도 하이디스를 끝까지 지켜줄 것처럼 약속했죠. 하지만 왕 회장의 포부와 약속은 그 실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인수합병이 이루어진 지 딱 11개월 만인 2006년 9월 왕 회장과 BOE 그룹은 하이디스의 핵심 자산 등을 중국 자회사에 모두 가져가고 국내 공장은 추가 자금을 투입하지 않으며 부도 처리한 후 아무렇지 않게 우리나라를 떴는데요.
또한 계약을 체결할 때도 인수 합병 비용으로 3억 8천만 달러, 한화로 약 3,800억 원으로 인수하기로 했지만 자신의 돈은 총 인수합병 금액의 반도 안 되는 약 1억 5천만 달러, 한화로 1,500억 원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우리나라 산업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지불했습니다. 이는 애초에 왕 회장이 부도낼 것을 염두하고 치밀한 계산 속에 계약을 진행한 것입니다. 이후에 왕 회장은 BOE 하이디스를 부도 처리하기 직전인 2006년 8월 몇 차례 한국을 방문해 채권단에서 담보로 잡고 있는 기술을 넘기라며 그렇지 않으면 돈을 갚지 않겠다고 압박했는데요. BOE 하이디스의 주 채권은행인 산업은행의 협상을 진행하면서 하이디스가 갖고 있는 LCD 광시야각 기술 등 지적재산권 3,200건을 넘기면 자금 지원을 하겠다는 식이었죠. 그러더니 베이징에 중국 첫 5세대 대형 LCD 패널 공장을 지으면서 수익 모두를 자국 내에 투자했고 국내 연구인력 130여 명을 중국으로 데리고 가 중국 시설 안정화에 투입했습니다. 이 때문에 BOE는 지구상에 있는지도 모르던 회사에서 갑자기 LCD 시장에 LG 디스플레이를 제치고 LCD 업계의 1위가 됐는데요. 반면 왕 회장이 기술만 빼돌린 뒤 부도시킨 하이디스는 우리나라 정부의 법정 관리를 받다 대만의 이잉크에 매각됩니다. 하지만 이잉크에서도 하이디스의 형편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는데요. 이잉크가 돌연 우리나라 소재에 있는 LCD 패널 공장의 폐쇄를 결정함으로써 생산 라인 가동이 전면 중단했습니다. 당시 하이디스에서 근무하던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잉크 측이 생산 라인을 가동하다 중단하다를 반복했는데 결국 직장 폐쇄를 단행한 뒤부터는 아예 가동을 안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잉크 측에서 경영난을 이유로 전 직원 377명 중 42명만 남기고 335명에 대해 정리해고를 통지하며 희망퇴직을 종용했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이잉크의 경영난은 새빨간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그 이유는 회사 회계 법인을 통한 결산 자료에서 하이디스는 850억 원의 흑자를 냈고 이는 정리해고할 사유가 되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그 내막이 드러났는데 이잉크가 하이디스의 기술 로열티로만 수백억 원을 벌었고 이에 따라 특허권으로 수익을 내는 구조로 하이디스를 바꾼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인건비가 부담됐던 이잉크는 필요한 인력만 남기고 모두 해고한 것이죠. 이런 부당한 대우에 하이디스에서 일하던 한 직원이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국민들은 매그나칩 반도체가 하이디스의 선례를 따라갈까 우려하고 있는 와중 얼마 전 김영준 매그나칩 반도체 대표이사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기술 유출 가능성은 없다고 자신하며 이번 매각 결정은 OLED 구동칩과 전력 반도체 기술을 발판으로 매그나칩을 글로벌 업체로 끌어올리기 위한 결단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OLED 구동칩의 경우 설계만 담당하고 제조는 대만과 독일의 파운드리 업체에 맡긴다고 전했는데요. 이에 OLED 구동칩을 설계할 때 일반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부분은 매그나칩이 설계하지만 핵심 기술 부분이 IP 블록은 고객사로부터 암호화된 블랙박스 형태로 받는다며 이는 매그나칩에서 핵심 기술에 접근할 수도 유출할 수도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때문에 김 대표는 애초에 이런 보안 장치가 있어서 고객사에서도 믿고 설계 등을 위탁할 수 있는 것이라며 중국뿐 아니라 어디로든 유출될 구멍이 있다면 사업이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겠냐고 되물으며 안심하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중국은 무슨 짓을 하더라도 기술을 훔쳐갈 것이라는 주장이 나왔는데요. 이유는 중국은 미중 간 신냉전 체제에서 반도체 자체 개발이 시급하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제14차 5개년 경제사회개발 계획에 반도체 굴기를 포함시키는 등 미국 주도의 반도체 압박에서 벗어나기 위해 오래전부터 반도체 산업을 국가 전략 핵심 사업으로 추진했었는데요. 중국이 반도체 육성에 목을 매는 것은 세계 최강국으로 올라서기 위해선 반도체 패권 확보가 필수라는 판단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뚜렷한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고 막대한 자금 투입에도 불구하고 중국 내부적으론 도산하는 반도체 기업이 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중국의 막대한 자본 투자와 정부 차원에서 지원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주시장인 미국에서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의 반도체 굴기 견제를 주도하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지난 2월 반도체 공급망 검토를 개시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반도체는 21세기 편자의 못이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중국의 화웨이 반도체에 사용하면 정보가 중국으로 넘어가는 backdoor 칩셋이 있다고 의심하고 있는데요. 이것으로 현재 중국은 전 세계적으로 스파이 활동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도 마냥 중국을 겨냥한 몰아가기가 아닌 그 선례와 정황으로 이 같은 의심을 피력했는데요. 우선 화웨이 회장 런정페이는 중국인민해방군 통신장교 출신인 점을 꼽았습니다. 또한 명목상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는 중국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한 기업의 회장직까지 오르려면 중국 공산당과의 끈이 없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2016년에는 미국에서 판매된 화웨이 스마트폰에서 무단으로 사용자의 메시지와 통화 기록 등을 빼가는 backdoor 프로그램이 발견됐습니다. 여기에 보안 전문가들은 스파이칩이 화웨이 제품에 있는 메인보드에서 발견됐다고 전했는데요. 이 같은 사실들이 전 세계에 일파만파로 퍼지자 여러 국가에서 화웨이 제품을 꺼리는 풍조가 일고 있습니다. 때문에 업계에서는 중국 자본의 반도체 기업이 한국의 유망 기업과의 M&A 시도가 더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업계 한 인사는 중국 입장에서는 별다른 방도가 마땅치 않다며 한국과 대만의 중견업체를 상대로 인수 시도가 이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이 국내 반도체 중소기업과의 제휴를 명목으로 기술 확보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업계 또 다른 관계자는 중국 반도체 위탁 생산 기업 SMIC 등에서 국내 업체와의 제휴 확대를 시도하는 것으로 안다며 자금력이 부족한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달콤한 유혹이라고 전했는데요. 황민성 삼성증권 연구원은 중국의 반도체 경쟁력은 장기적인 국내 관련 업체의 위협이 될 조건을 충분히 갖춘 상황이라며 국내 업체들이 좀 더 공격적인 기술 투자로 지속적인 우위를 확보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우리나라 정부는 우리의 소중한 산업자산을 지키기 위해 하루빨리 법을 재정비하며 유망기업의 주요 기술이 중국의 헐값에 팔리거나 이용만 당하지 않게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